그렇죠? 자, 페이지. 자, 148페이지, 148. 148페이지입니다. 148. 제목이 이제 생명 시스템에서 화학 반응인데, 내용은 쉬워요. 뻔하고 이제 뻔한 내용 나오는데, 뻔한 내용이 늘 다 똑같이 다 나온다는 거. 먼저 합니다. 커져라, 확대. 야, 마우스야, 움직여. 먼저 A 파트 나오는데, 자, 생명체 내에서 하는 모든 화학 반응. 그것을 부르는 이름은 뭐냐면 그 이름이 물질대사. 그래서 물질대사가 이것이고 생명체 내에서 하는 모든 화학 반응입니다. 그래서 처음 나오는 단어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요. 자, 기억해. 그래서 물질대사 경우는 생명체 내에서 하는 모든 화학 반응을 말하는데, 그런 화학 반응을 할 때 에너지 출입 있다는 거. 에너지 출입이다 보니까 에너지가 나오거나 아니면 또는 들어가거나 하는 거. 곧 에너지 이동이 있다는 거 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이제 물질대사 통해서 생명체가 에너지를 얻어서 이제 생명활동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중요한 거. 30. 자, 문제. 생명체 내에서 하는 모든 화학 반응 뭐라고 한다고?
물질
그죠?
물질대사.
대사.
그때는 무엇이 출입해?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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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아, 에너지.
에너지 항상 다 출입합니다. 출입이니까 에너지가 이제 나가거나 또는 에너지가 들어오거나 하는 거. 그죠? 그렇습니다. 하는 거. 근데 생명체 하는 모든 화학 반응? 화학 반응. 모든 화학 반응, 있잖아. 모든 화학 반응인데 화학 반응을 잘 하려고 하면은 온도가 높아야 돼? 아니면 더 낮게 돼야 돼? 고온, 저온.
고.
고온.
고온. 고온인데 생명체는 체온? 체온인데 체온 해봤자 40도가 안 넘는다. 화학 반응에서 40도의 경우는 되게 낮은 저온이야. 오케이? 그래서 생명체에서 화학 반응을 덜 하면은, 잘 하지 못하면 에너지 출입이 좀 적게 되는 거다 보니까 생명활동하기 힘들어. 그래서 물질대사 할 때는 그냥 단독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군가 도와줘. 그것이 뭐냐면 이름이 촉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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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매가 이제 있는데 생명체 내에 있는 촉매를 말할 때 우리가 얘를 그 생체 촉매라고 그래. 생체 촉매. 생체 촉매라고 그러고, 그 생체 촉매 얘가 뭐냐면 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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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효소. 우리 뒤에 보면 그 옆 페이지 보면 나옵니다. 효소 나옵니다. 효소. 효소 왜 나오냐면, 자, 물질대사 할 때 그때 효소가 관여하니까. 효소가 없이 하는 것은 거의 없다고 보면 돼. 그죠? 자, 왜 그러면은 다시 말하지만 화학 반응 해야 되는데 생명체는 온도가 낮아.
됐나? 거기서 생명체 온도 높아지면 어떻게 돼? 죽어요. 그죠? 죽어요. 그래서 온도 낮은 상태에서 화학 반응 잘 해야지만 안 죽는다고. 안 죽으면서 또한 생명활동을 할 수 있는 거. 이러다 보니까 단독으로 화학 반응 하려고 하면 안 되고 누군가 좀 도와줘야 돼. 그게 뭐야? 그게 촉매라고 그러는데, 생명체 내에 있는 촉매를 우리가 말할 때 생체 촉매라고 그러고, 그 생체 촉매 얘가 뭐냐면 효소. 너네가 배운 효소가 있다? 어떤 거 이게?
아밀레이스.
그것이 뭐야? 소화효소. 아밀레이스, 트립신. 그러니까 중2 때 배운 거. 그죠? 아까 그것을 기억하면 좋은 거. 기억 못하더라도 전에 그런 거 배웠다. 그래 하면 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소화효소. 물론 우리 몸에 있는 효소가 소화효소만 있는 것이 아니야. 엄청 많아. 됐나? 그러니까 고2, 고3 때 올라갈수록 생명과학 할수록 이제 뭐 처음 나온 소화효소 더 배우는데, 물론 그것이 전부 다가 아니야. 나중에 뭐 너희가 열심히 공부해서 뭐 이제 의사가 되던가 아니면 생명과학으로 너희가 더 배우면 그때 보면 그 효소 더 많이 더 배운다고. 그죠? 그래요? 아무튼 효소 관여한다. 그죠? 오케이, 중요한 거. 참고로 보자. 촉매. 넌 뭐니? 촉매가 뭐냐? 얘는 촉매는 물론 뒤에도 우리 할 건데 먼저 좀 땡겨서 하면 얘는 화학 반응 도와줘. 화학 반응에 같이 섞여서 하는 것 같지만 그냥 화학 반응을 도와주는 물질이야. 그래서 도와주기만 한 거다 보니까 얘는 화학 반응 전가 후에 변화가 없어요. 됐나?
네.
변화가 없으니까 다시 또 재사용 가능하다. 됐나?
네.
오케이? 한 번 쓰고 끝이 아니고 한 번 썼는데 어? 똑같네? 또 쓰면 돼요. 어? 똑같네? 그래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거. 뭐 재사용 가능하다. 그죠?
네.
아, 이건 다음에 그때 촉매 우리가 그 효소할 때 그때 다시 하고. 그죠? 우리가 지금 이것이 메인 아닐까? 아무튼 물리대사 할 때는 효소 필요합니다. 그죠? 오케이? 그죠? 효소 없으면 안 돼. 다시 말해 촉매가 없으면 안 돼요. 됐나?
네.
그리고 물리대사 경우는 에너지 출입이 항상 있다는 거 기억해야 돼. 그죠? 네, 그죠? 그리고 에너지 출입이고, 그리고 촉매. 촉매. 됐나? 이것이 뭐라고? 효소. 효소 항상 관여한다. 중요한 거. 질문. 된 거?
네.
내가 봤을 때 진짜 우리가 보면 자, 물리대사의 종류를 봐야 되는데 크게 두 가지야. 이화 아니면 동화다. 그래서 이화작용 또는 동화작용인데 잘 보세요. 중요한 거. 혹시 그거 하나? 파워레인저? 너희 맞나? 맞아, 파워레인저 알지? 파워레인저?
네.
네.
지구를 지키는 다섯 용사. 1번은 빨간색, 2번은 파란색, 3번은 노란색? 맞나? 4번은 핑크? 5번은 녹색? 맞나?
뭐 대충 그래.
이거 뭐죠? 1번은 대장, 리더고, 2번은 늘 대장과 약간 싸워, 이게.
네.
라이벌 막. 약간 뭐 2등 어떤 뭐 이제 자기 주장 있는 거냐? 3등은 여자? 잘 보면 이제 뭐, 그 다수 용사인데, 그 나약한 여자. 힘없어, 여기. 하다 보면 쓰러지고 막, 아파한다고. <laughs> 그래요? 그리고 4번은 지구를 지키는 용사인데 뚱뚱합니다, 이게. 되게.
그리고 5번. 지구를 지키는 용사인데 그 중2병. 그죠? 그래서 다섯 용사가 막 싸워서 지구를 다 지키는데 그때 악당이 온다. 악당왕. 악당왕이 처음에 좀 잘 싸우는 것 같지만 밀려. 밀려서 이제 그 1등 리더가 우리 에너지 필요해 한다고. 에너지가 와 한다고. 그럼 에너지 온다. 오면서 합체한다. 합체. 합해서 커지게 돼. 확 커져. 커져 막 무찔러. 되니? 그래서 이겨. 그것을 잘 떠올리면 돼. 그죠? 보자. 먼저 동화라는 걸 이화인데 동화는 동화 얘는 잠깐만. 잠깐 옆으로. 동화는 뭐냐? 동화는 뭐냐? 동화는 뭐냐? 동화. 얘는 그 조그만 것들이 합쳐서 커지는 거. 그거 동화예요. 그죠? 그래서 지구를 지키는 다섯 용사가 합체해서 어떤 큰 로봇을 데리고 가는 거. 동화. 이때는 무엇이 필요해? 에너지 필요하다. 에너지가 들어야지만 합체할 수 있는 거. 중요한 거. 그치? 자, 동화작용. 뭐 하는 거? 합체하는 거. 되나?
네.
합체하려고 할 때 에너지가 들어와야 돼. 그 에너지 흡수하는 거. 또 다시 말하지만 지구를 지키는 다섯 용사. 잘 떠올리라고. 항상 에너지가 와야지만 합체해서 커지고 한다고. 확 커져. 에너지 안 오면 합체를 못해. 됐나?
네.
너희 진짜 모르는구나. 파워레인저 또 뭐지 너희가? 후레쉬맨 모르지? 바이오맨 모르나? 또 뭐더라? 아무튼 있어요.
후레쉬.
아무튼
그런 게 있어.
후레쉬맨 거의 원조잖아. 원조?
음.
오,
원조 뭐 바이오맨도 있고 막 그래요? 후레쉬맨, 바이오맨.
후레쉬 그 저 태어나기 전 아니에요?
아무튼 예전에 항상 그 한창 예전에 또 뭐지 파워레인저도 있고 뭐 있는데 많은데?
또 시간.
아 그래요? 아무튼 그 지구를 지킨 다섯 용사. 근데 다섯 용사가 이제 크게 합체할 때는 에너지 들어와서 커지는 거, 그죠? 떠올리면 돼. 되나? 이것이 뭐 동화작용. 이때 에너지 들어오자, 에너지 들어, 에너지 들어오자, 에너지 들어와요. 그죠? 들어오는 거. 그죠? 그리고 거꾸로 합체한 것이 분리되는 거. 이때는 자 거꾸로 에너지 나갑니다. 자, 큰 것이 분리돼. 조그매져. 그지? 이것이 에너지 나와. 에너지 나간다. 자, 에너지 나가요. 네? 나간다. 이때는 우리 이름은 이화작용. 그래서 동화 이화야. 됐나?
네.
오케이? 별거 없어요. 되게 쉬워요. 그래서 동화작용은 에너지 들어오니까 서로 간에 비교할 때 에너지 누가 더 크게? 위에 거리고 위에 거.
음.
그죠? 이제 에너지 자꾸 에너지 큰 거. 그리고 자 이화작용 할 때 이때는 자 에너지 나가지. 나가면 위아래 비교하면 에너지 누가 커? 이게 크다.
위.
그죠? 오케이? 그것을 그래프란 것이 옆에 나와요. 옆에 나와요. 그래프. 별거 없어요. 그래프. 자, 에너지에 대한 건데 자, 반응 생성물인데, 반응했죠. 반응 전, 생성물 반응 후. 반응 전보다 반응 후가 에너지가 큰 거. 이것이 뭐 하는 거? 에너지 흡수하는 거. 이것이 뭐야? 동화작용. 그리고 자, 이화작용 거꾸로. 처음 에너지 많다, 에너지 적어져. 이때 에너지 나간다. 이화작용. 좀 됐죠? 됐나? 뭐 시험 되게 뻔한 거야. 뻔한 거에서 나중에 그 고2 때 또 빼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생명과학 수업할 때 고2 1학기에 중간고사 시험 범위 할 때 할 게 없어. 고1 때 나오는 거 또 나와. 그러니까 좀 그래요. 약간 그리고 시험 범위도 약간 좀 좁아 이게. 그래서 별로 할 거 없어요. 아무튼 이화랑 동화인데 우리가 그래프랑 같이 봐. 그래프. 항상 그래프 같은 것도 같이 봐야 돼. 아니면 틀려요. 됐나? 오케이?
네.
되죠? 그리고 이제 그것과 관련된 예인데, 동화적인 경우는 우리가 이제 말 잘 보게 되면 어떤 합성 들어가면 우리가 전부 다 동화구나 해주면 돼요. 어디 있어? 잘 봐. 보시오, 보시오, 보시오. 잘 보시오, 잘 보시오. 뭐라? 광합성. 그죠? 또 단백질 합성. 합성 들어가면 뭐라고? 전부 다 동화작용. 그리고 광합성과 반대되는 것이 뭔데? 세포호흡. 그 광합성이 이제 동화면 세포호흡은 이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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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음식물 소화하는 거. 소화가 뭐 하는 거게?
분해.
협소한.
분해.
분해하는 거. 큰 덩어리를 우리가 흡수할 수 있도록 분해하는 거. 그 과정이 소화야. 또 분리. 이화. 그죠? 해줍니다. 물론 이것이 전부 다 가지고 딴 것도 많이 있지만 대부분 어떤 뭐 합성할 때, 커질 때, 그때는 동화. 그리고 분리할 때 얘는 전부 다 얘는 그 이화 해주면 돼. 그래요. 뭐 질문. 그러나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제 그 A 파트까지만 끝내고 효소는 다음에 하고 아무튼 A 파트 보자. 아래 아래. 이거 중요하다. 중요. 이거 잘 보자. 이것이 뭐냐면 그 세포호흡이랑 그리고 일반 그 화학 반응 비교하는, 그러니까 일반 화학 반응 했죠. 우리 연소 반응 비교하는 건데 차이가 뭐냐면 일반 화학 반응 경우는 화학 물질이 그냥 그 어떤 물질을 화학 반응 하는 거다 보니까 효소 없습니다. 아니요. 물론 효소 있어, 그러니까 촉매 같은 것이 있어도 되지만 대부분 이제 촉매 없이 전부 다 반응하는 거. 됐나? 해보죠. 자, 물리대사 경우에는 그 생물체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얘는 그 효소 관여한다. 효소 관여. 그래서 촉매 관여하는 거. 그죠? 그래서 잘 보게 되면 서로 간에 비교하면 그 화학 반응하는 온도인데 우리가 생물체하는 그 물대사 경우는 주로 체온 정도? 체온인가 봐요. 저온. 저온이고 얘는 고온이야. 고온. 되나? 고온 되나? 오케이?
네.
그래서 뭐 30, 높은 데 하면 안 돼. 뭐 40도 높은 데 하면 안 돼. 그거 사람한테 그 비교할 때 약간 높은 것 뿐이고 일반 화학 반응이랑 비교하면 낮은 거다. 그죠? 그래서 저온 고온이야. 되네? 그리고 촉매 필요하다. 필요하고 그리고 필요 없고.
있어도 되지만 없어도 돼. 얘는 됐나? 오케이?
네.
왜냐면 온도 높다 보니까 화학 반응 잘 한다고. 다음에 반응 단계인데 잘 보시오. 우리가 이제 세포호흡하면 뭐 나오게? 세포호흡하면 뭐 나오게? 에너지 나와, 에너지 나오는데 그 에너지가 주로 약 3분의 2 정도가 열 나와, 열.
네.
됐나? 오케이? 어떤 거 물질을 분해할 때 만약 이 에너지가 한번 퍽 나오면 됐나? 한번 퍽 나올 때 그때 그 나온 에너지에서 3분의 2가 열로 나오니까 되게 뜨거운 열 나와. 됐나? 생명체가 뜨거운 열을 받으면 어떻게 돼? 죽어요. 그죠? 됐나? 오케이? 그러니까 한 번 에너지를 퍽 내보내는 것이 아니고 띄엄띄엄 조금씩 조금씩 다 내보내. 전부 다 효소 전부 다 관여하는 거야. 됐니? 됐나?
네.
효소 관여하다 보니까 에너지가 조금씩 조금씩 나온다고. 조금씩 조금씩 나오다 보니까 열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다 나와. 그래서 열도 조금씩 조금씩 나오다 보니까 그 열을 우리가 체온 했어요. 체온. 됐나? 다시 한 번에 에너지 푹 나오면 뜨겁다. 죽어. 그죠? 그래서 이거 연소하는 거. 연소하는 거. 바로 잘 봐. 잘 보시오. 똑같은 포도당으로, 그지? 똑같은 포도당으로 그 세포 할 때랑 그리고 연소할 때 그때 나오는 에너지 양은 누가 더 많을까요?
연 똑같아요.
답은 똑같다. 해봐 똑같은 포도당으로 그 내보낸 에너지 양은 다 똑같아. 똑같은데 차이가 뭐냐면 연소 경우는 한 번에 퍽! 한 번에 퍽 나오고 얘는 조금씩 조금씩 됐나?
네.
한 번 퍽이는 건 되게 뜨겁다고. 됐나? 뜨거운 얘는 조금씩 내보내니까 따뜻해요. 됐나? 오케이?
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저 물질대사 경우는 그 화학 반응할 때 단계적으로 단계 됐나? 한 번 퍽, 아니 그것이 아니고 조금 조금씩 단계적으로 하고, 그리고 일반 화학 반응은 한 번에 퍽 한다.
네.
이게 이 차이점이야.
네.
이게 단계적으로 그걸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효소가 관여하니까. 다시 말하면 촉매가 관여하니까. 됐나?
네.
촉매 없이 이렇게 못합니다.
네.
됐나? 오케이? 부들부들. 그렇군요. 그죠? 그래서 이것이 생체촉매, 이것은 다음에 우리가 할 건데, 아무튼 이것이 곧 우리 촉매에 대한 건데, 그리고 우리가 다음에 배울 효소, 효소에 대한 거야, 이제. 효소. 우리가 수업을 더 하면 좋겠지만 애들이 좀 싫어해요. 그래서 우리가 A 파트 끝났고, 우리 다음 시간에 보면은 B 파트 효소를 하면 돼. 효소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내용이 좀 간단한 내용, 어려운 건 아니야. 어려운 건 아닌데 숙제 밀리면 안 되고.
네.
오늘 여기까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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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